일단 엄청 가볍습니다. 여기도 미니 우산하고 한 요 정도. 유들거립니다. YKK라고 되어 있고요. 아닌데 10인치 아이패드 딱 들어가고 그래서 이렇게 잠그고, 그리고 안에 여유 공간이 많고요. 가방보다 패드 무게가 더 됩니다. 안에 두 개인데 여기는 에어팟이나 핸드폰 넣기 좋고요. 손바닥만한 포켓 앞에 두 개랑 여기 똑딱이, 앞 포켓에 한 3분의 2 정도 크기, 한 두꺼운 책 두 개 정도 앞에서 꺼내기도 좋고 자유자재로. 샘소나이트 서류 가방이랑 요 정도 크기고요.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